지난 여름 휴가 때 강원도 고성에서 갈매기 횟집에 갔던 내용입니다. 아, 요즘에 코로나 때문에 돌아다니지도 못하고요. 아, 지난 여름에 갔던 이곳이 그리울 정도로 아주 깝깝합니다. 예, 한번 보시죠. 음, 이제 수조에서 이렇게 싱싱한 해산물들이 있습니다. 우리는 뭐 세트 메뉴 먹었던 것 같아요. 회하고 그 뭐죠? 게? 대게인가? 그 세트를 이십만 원인가 주고 먹었는데요. 아, 그렇죠. 회 못 먹는 사람들이 제일 좋아한다는 이 스키다시. 아, 스키다시 일월 일본 말인데 이거 안 되는데 이거, 이거 뭐라 그래요? 기본 메뉴. 기본 메뉴인가? 예. 아, 기본 메뉴 아주 마음에 들었어요. 저는 사실 이런 걸 또 좋아하는데 특히 이 생새우가 저는 참 맛있습니다. 아, 이 간장에 담근 것도 참 좋아하는데요. 이 날거로 먹는 이 새우의 맛이 아주 싱싱하고 그냥 막 쫀득쫀득해가지고 아주 맛있었습니다. 이렇게 열심히 기본 메뉴를 먹다가 이제 메인 메뉴가, 예, 메인 메뉴 나왔네요. 이미. 어, 오른쪽 상단에 있는 회, 뭐 회도 싱싱한 게 나름 괜찮았던 것 같아요. 뭐 배도 조금 고팠지만 그래도 맛있게 먹고요. 운전을 해야 돼가지고 차, 어, 술은 마시지 않았습니다. 어, 이어서 뭐 대게 나와라 뚝딱. 예, 대게. 그, 아, 대게 참 우리 아이들이 좋아하는데 그 큰 게 저는 이제 구경만 해야 되는 그런 좀 아픔이 있는 대게입니다. 이게. 아, 그리고 찌개인데요. 음. 어, 찌개 보니까 갑자기 침이 꼴딱꼴딱 넘어가는데, 이게, 어, 찌개도 맛있었어요. 담백하고 맛있었는데, 약간 그 뭐라 해야 되나, 뭐 떡볶이 맛? 약간 좀 떡볶이처럼 좀 이렇게 걸쭉해가지고 그렇더라고요. 처음에는 뭐 맛있게 꼴짝꼴짝 먹었는데 그 두 번째 접시 먹을 때, 아, 요거 떡볶이? 그런 느낌이 좀 드는 그런 좀 떡볶이 찌, 아니, 매운탕 찌개였습니다.